식사 시간입니다.
왕. 바빠.
뚠뚠뚠뚠 따따따따 이제 시작이야.
내 꿈을.
일단 까봅시다.
자, 하나, 둘, 셋. 아이, 방해. 이 빵이 한동안 안 나오다가 정말 정말 웃기게 이십 년 지나서인가 지금?
괜찮아.
거의 진짜 이십 년 지나서 지금 다시 이 빵이 재발매를 해서 또 여기에 또 포켓몬 환장하는 우리 마술하는 곰하고 우리 정무준 마술사 그리고 야돈을 닮은 이 야돈 임그린 마술사가 어 이렇게 포켓몬빵 리뷰를 해보게 됐습니다.
야, 돈.
이 빵이
아, 삼삼한 거.
삼삼한 거 푸린, 푸린, 푸린 집으신 거예요?
일단 푸린, 푸린 딸기 바꿉시다.
자, 다음
자, 이걸 지금부터 마곰님께서 시식을 해보시겠습니다.
구해오셨으니까
네, 제가 구한 푸린빵 인기가 없어서 구하기가 가장 힘들었습니다.
푸린빵. 인기가 없어서 구하기 힘들었어.
아, 맞아.
인기가 없어서 이거를 점장님들이 안 사세요. 안 사.
어,
자, 일단 개봉합니다.
와, 이 진짜 뜯었어.
어, 설렌다.
일단 이 껍데기를 보시면은 뒤에 몬스터볼 모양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오,
아.
아니, 공부를 많이 해왔어요.
오,
<laughs>
어, 아니, 네.
오.
스티커.
자,
스티커, 스티커 중요해.
오.
오,
지금부터 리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laughs> 아유, 아니, 먹, 먹을 거예요, 먹을 거예요.
양은 지금 최대치 같은데? 음. 가성비 좋은 빵.
정말.
배가 부른 빵.
하지만 우리가 어렸을 때는 이 빵은 이렇게 버리고 <laughs> 스티커만.
자, 일단 스티커가 이제 옛날에는 막 몰래 뒤집어가지고 보고 그랬는데 이게 지금 이제는 잘 보기가 어려워요.
맞아. 뭐 이렇게. 어.
잘 보면 보이긴 보이는데.
어, 우리 정무준 마술사님이 참지 못하고 집에서 <laughs> 지금.
자, 아 맞다. 그래서 세 개를 좀 이따
<laughs>
오.
공개하도록 할게요. 중, 중복은 안 되는데 돈 많이 썼는데.
일단 아까 봤던 짜잔 케이시.
케이시, 케이시. 그렇게 잡기 힘든 친구였어요.
어, 맞아요.
맨날 도망가.
게임할 때 이게 자꾸 사라지고 잡기도 힘든데 이게 잡으면 뭐 교환해주고 했던 것 같은데 뭔가.
어, 맞아.
마법사가 제일 존경하는 초능력 포켓몬.
푸린이 또 노래를 굉장히 많이 불렀었죠.
코코로.
아니, 푸린이 많이 불렀다고.
야돈이 아니고요. 네. 자, 이거 적당, 적당량씩.
삼 등분해서. 오, 딸기 크림 있어.
오.
저 이거 어쨌든 첫 번째 빵 고르셨으니까 가운데 그래도
이거 막 이렇게.
아, 가운데.
크림 많은 쪽으로. <laughs>
음, 사실 굉장히 배고픈 상태여가지고.
음. 딸기, 딸기 크림에 생각보다 딸기가 씹히는 게 있어요.
아, 진짜요?
어, 이거 보여주세요.
전 크림이 거의 없어서 잘 모르겠는데.
있긴 있네. 아, 저는 이거 궁금하더라고요.
아, 핫소스.
핫소스.
아,
저희 회사에서 먹을 걸, 아, 매운 걸 유일하게 못 드시는 분.
맞아.
그리고 이게 아마 본인이 또 닮았다고 생각하는 캐릭터를 뽑은 것 같아요.
에이, 소리야?
근데 이게, 어, 좀 A 할 수도 있는데 여기를 요렇게 가려보면
닮았네.
요렇게 가려 가려
오늘부터 별명이 파이리입니다.
아예 그래도 야동보단 낫다.
파이리마.
자, 파이리의 화르륵 핫소스 빵.
아니 근데 빵에 핫소스를 넣었네.
그러니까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도 굉장히 좋은 게 이 뭐라 이, 이, 이 바케스?
무게감, 무게감.
음, 이,
음,
포장, 포장?
이, 이 포장, 어, 이게 잘 돼 있네. 그리고 굉장히 호떡 같은,
오, 냄새가 근데
어!
약간 매운 냄새가 나요.
어, 진짜다.
매운 냄새 나네.
아니, 근데 그, 그 냄새다. 고추 참치 냄새.
어? 그럼 맞아요.
음.
고추참치 맞아요.
고추 참치.
왜, 왜? 고추참치 그렇게 좋아해요?
아니,
일단은 스티커.
어, 이 포켓몬이에요? 일 세대가 아니고?
궁금하다.
아, 아니요, 아니요. 그게 아니고 겹치지 않아요.
아, 겹치지 않는다고?
오, 오!
와!
아!
암모나이트.
암모나이트!
야, 좋은 거다, 좋은 거다.
야!
좋은 거다, 좋은 거다, 좋은 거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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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추억의 포켓몬.
좋아, 좋아.
아, 암모나이트가 아니고 암나이트.
암나이트, 암나이트. 아, 얘가
암나이트였어.
죄송해요.
진화하면은 암모나이트일 거야.
아,
더 약간 무섭게 생긴. 아, 너무 귀엽네.
스티커도 그렇고 이 띠부띠부씰 이 느낌이 진짜 옛날 거랑 똑같다 이거.
옛날에 글씨 잘 써지는 책받침 알아요?
아, 우리 때는 책받침이 또,
글씨 잘, 잘 써지는 책받침 질감이랑 이게 똑같아요.
아, 그 있어. 그 홈이 이렇게 살살 나 있어가지고 그 라, 일자 라인을 잘 쓸 수 있게
세대 차이.
이렇게 찢어서. 어?
어, 빨개.
자, 파이리 씨.
일단 먼저 드시는 걸 보겠습니다. 저는. 저, 저, 제가 제일 계속 많죠, 저거?
어, 네?
근데 아, 매운 거라서 드셔보세요.
앞으로, 앞으로 먹을 빵이 많아서.
한 번에.
굳이요? 매운 느낌이
어, 냄새는 그런데
치즈 느낌 나. 매운, 아, 그 피자 치즈, 피자빵.
냄새는 그 약간 어, 파리바게트 말이 되죠?
응. 어.
아, 파리바게트.
뭐 어때?
거기서 파는 피자빵.
말, 말 열심히 해도 돈 안 줘.
아, 그래?
파리바게트, 파리바게트.
조금 맵긴 한데 못 먹을 정도는 아닌 것 같긴 해.
어, 어 맵네.
전 지금 매운 건 모르겠. 어? 맵네. <laughs> 아,
그러니까 만약에 애기들이 먹는다면 매울 것 같아요.
음,
아 약간 뒤에 있네. 일단 저희는 기본적으로 맵찔이들이기 때문에,
맞아, 맞아.
그러니까 아 매운 향이 있다 정도.
아닌데 조금 매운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 매워. <clears throat>
아니야. 하나도 안 맵.
안 맵.
다 녹화 잘 되고 있나 모르겠네.
매워.
물 먹기 없어요. 물 먹기 없어요. 물 먹기 없어요. 물 먹기 없어요.
아, 물 안 먹지.
저는 매운 거 잘 먹기 때문에 됐어요.
저는 원래 신라면도 못 먹거든요.
물 먹으면 안 돼요.
물 안 먹어요.
술 먹으면 안 돼요. 액체 안 됩니다. 액체.
이거 이거 떠다 놓으려고. 이 다음 다음
아,
아, 목
빵을
오,
막힐까봐. 목 막힐까봐.
아니 아니 다음 빵을 이제 리뷰를 하는데 방해가 될 수 있으니까.
맥힐까봐. 그치, 그치. 음, 그쵸, 그쵸.
오오오오 오오오오.
안, 안 나와. 아니 이거 그 입가심 하셔야 돼요. 이 다음 빵 또
아,
아, 죄송해요.
맛이 겹치면 안 되잖아요.
알겠습니다.
데워 먹으면 맛있다.
아, 마, 데워 먹으면 맛있을 것 같다.
왜 다 먹은 다음 얘기해?
<laughs> 아니.
너무하네. 다 먹은 다음에.
솔직한 리뷰였으면 반 잘라서 반은 데우고 반은 그냥 먹었어.
아, 그러네.
아니 미리 공부를 해왔으면 얘기를 하셔야지.
다음
잠시만요.
골라주세요.
저 생각해보니까 이 커튼을 열어놓고 하고 있었네요.
아, 그러.
아, 나 또 두 잔, 두 잔째 마시는 줄 알고 <laughs> 막으려고 그랬는데, 아, 다행이네.
아니 아니, 저, 저 촬영의 프로니까요.
그 정도는 아니었구나.
음,
다음 이번에는 뭘로 갈까요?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이거
디그다, 디그다.
디그다.
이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laughs> 이게 진짜 좀 귀엽게 나왔어요. 이렇게 디그다 캐릭터가 이렇게 이렇게 빵에서 이렇게 퐁 하고 이게, 이게 마치 빵 이게 디그다 그 구멍처럼 보이지 않나요?
아, 그래. 디그다 구멍.
어,
일단 디그다의 딸기 카스타드 빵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핫.
어, 이것도 크네.
오.
어, 이거 뭐 부스레기가 나오냐?
나름. 나름 이게 좀 양이 꽤 되네.
여기도 역시 아름다운 바케스.
잠시만.
어디?
어, 빵 되게 좀,
근데 여기 반, 약간 반반인데요?
어?
어, 어, 헐.
맞죠, 맞죠? 딸기랑 카스타드인 것 같아.
아, 이게 다르네.
대박.
이게 나도 카스타드 빵인 줄 알았는데 이게 크림 말한 거네. 딸기랑 카스타드.
아, 이렇게다.
오.
오,
원래 음식은 눈으로 먼저 먹는 겁니다.
오!
또 제가 산 거기 때문에 한번
오.
이거 무준쌤하고 좀 닮은 포켓몬이에요.
공개해봅니다. 어? 아! 아!
어?
그거나 알겠다.
설마.
자유의 상징 아니겠습니까?
설마?
자유의 상징, 향기의 상징,
오픈!
어?
피존!
오, 베이컨.
피존.
빨래인 피존입니다.
향, 향기.
빨래인 피존이죠.
아, 맞아.
어, 피존 좋아.
아, 피존 좋아하죠. 또 지우의 또 포켓몬 아니겠습니까?
그 지구에 버려진 포켓몬으로 아. 유명한 것 같더라고요. 데리러 온다고 하고 계속 이렇게 응, 나 몰라라. 자, 빵 리뷰합시다.
지우.
이것도 한번 이렇게 적당히
오,
어, 그냥 딸기, 딸기부터 먼저 먹는.
뜯어서 한번 먹어보세요. 어.
딱이다.
아니, 잼이죠, 딸기잼.
잼,
음. 빵의 종류는 페스츄리입니다. 페스츄리 약간.
원래 페스츄리가 이게 겹겹이 그 바삭바삭거리는 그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 그냥 겹겹이만 있어요.
겹겹이가 느껴져요?
음, 하네.
살짝, 살짝. 보여주죠.
그냥, 그냥 구멍이 많은 정도예요. <laughs> 근데 딸기잼이 좀 형편없이 많이 들어가 있네요.
그걸 의도한 겁니다. 형편없이 많이 나온다고?
형편없이요?
그러니까 음, 음, 애누리 없이 많이 들어갔다.
아,
좋은 표현이었어요.
바로 먹습니다.
아니, 딸기잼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서 맛있네.
맛있다.
음, 저돌적으로 찢으시네요, 빵을.
어떻게든 카스타드 많이 가져가려고 봐봐. 이거 보이시죠, 이게? 빵만 남기고 한 거. 어떻게든 크림 많이 가져가 보려고 제가.
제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유.
전 사장이니까 전 양보할게요. 어, 여기 딸기잼이 또 조금 남았네. 이거 아껴 먹어야지. 이따 뺏기, 뺏길 수도 있으니까.
다른 빵에 찍어 드세요. 아, 근데 카스타드는 생각보다 그 맛이 별로 안 나네.
이쪽으로 뺏겨가지고.
<laughs> 아, 그래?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만약에 이 빵을 먹는다면은 저라면은 이제
아, 싫어요.
어, 왜요?
접어서 먹을 것 같아요.
아, 그것도 방법이겠다.
음,
접어서 딸기랑 카스타드 같이.
야, 너 먹을 줄 안다.
야,
야, 역시 먹을 줄 알아?
과학적으로 접근해야 돼. 먹을.
대단하다.
근데 카스타드가 약간 별로 크림이 안 느껴지는데? 많이 뺏겨서 그런 건가 진짜? 어때요?
아, 맛있네요.
제일 많이 먹었어요. 아.
촉촉하네.
여러분 뺏기지 마세요.
응, 파이리빵 이후에 계속 빵만 먹고 있는데요, 저는. <laughs> 소스가 없는. 아, 근데 이건 확실히 그게 맞겠다.
네, 접어서, 접어서, 접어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절반 접어서 먹는 게 맞겠다.